이 일하는 할아버지, 왜 내 가위 그림을 잘라요? 이건 내가 하루 종일 땀 흘려 만든 건데 오늘 우리 학교에 그림 대회 있는 거 몰라? 네가 내 그림 자르는 걸 멈추지 않으면 내가 대회에서 질 거야. 그리고 내가 대회에서 지면 아빠한테 말해서 너를 집에서 쫓아내게 할 거야.
아니야, 꼬마야. 그렇게 말하지 마. 나는 네 그림을 자르고 있는 게 아니야. 나는 네 그림의 여분 부분을 제거해서 네 가위 그림이 더 돋보이게 하고 너가 학교 대회에서 쉽게 이기도록 도와주고 있는 거야.
아, 죄송해요, 할아버지. 제가 오해했네요. 할아버지께서 저를 이기게 해주려고 이렇게 애써주시는 거였군요. 그런데 할아버지 영상을 보는 아이들이 노력하는 사람들을 응원하지 않는다고요? 그 아이들은 오로지 맹세하는 영상들만 진심으로 좋아요, 구독한다고요.
아니야, 얘야. 그런 말 하지 마. 너는 완전히 조용히 해. 그 아이들이 맹세하는 영상만 좋아하고 구독하는 게 아니야. 그 아이들도 우리 같은 노력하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응원해. 믿기지 않으면 지금 보렴. 자, 내 사랑하는 아이들, 빨리 영상에 좋아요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서 진짜 힘을 보여줘.
와, 할아버지, 정말로 아이들이 말씀하자마자 좋아요랑 구독을 눌렀어요. 얘들아, 댓글에 이름 꼭 알려줘. 나 오늘 바로 아빠한테 말해서 할아버지 월급 두 배로 올려드릴게요.